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희는 광전자 촉매 시스템과 OH 라디칼 기술을 이용하여 살균 장치를 연구한 SSS조입니다. 저희는 UV LED 라디칼 미스트, 광전자 촉매, OH 라디칼 시스템을 응용하여 부유세균, 표면세균, 공기정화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살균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광촉매의 생성 원리는 TiO2와 같은 물질의 빛을 쏘면 표면에 전자와 정공이 생성됩니다. 전자는 광촉매 표면에 있는 산소와 반응해 음이온을 만들어냅니다. 그 후 공기 속에 존재하는 수분과 반응하여 라디칼을 만듭니다. 이 원리를 통해 광전자 촉매 시스템을 이용해 OH 라디칼 미스트 살균 장치를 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만든 살균기는 오염물질과 반응 후 O2와 H2O로 환원하여 인체에 무해하며 응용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제작 후 methylene blue 흡광도 실험으로 광촉매판 두께에 따른 효율성 측정, 대장균 배지 배양률을 비교해 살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음전하판, 양전하판, 미세섬유판 순서대로 압축단자가 연결되어 있는 전선의 색상에 맞게 연결하여 제품을 실행시켜줍니다. 전선 연결하고 킨 순간부터 오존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 오존이 발생하는 걸까요? 광촉매 반응의 경우 빛 에너지를 받아 발생한 자유전자가 외부 물질과 반응하지 않고 재결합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반응 효율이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이고, 광촉매 반응 시에 물과 산소 분자가 반응하여 광전자와 오존이 발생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세섬유판을 이용해 오존을 제거하였습니다. UV LED에서 빛 에너지가 방출되어 대기 중에 존재하는 H2O가 활성화됩니다. UV LED와 TiO2가 코팅된 양전하판 사이에 음전하판을 이용해 활성화된 H2O가 부분적으로 음으로 하전됩니다. 생성된 H2O가 양전하판에서 OH 라디칼을 생성하게 됩니다. 미세섬유판과 티타늄 전극판에서 OH 라디칼과 음으로 하전된 H2O를 생성합니다. 부분적으로 음으로 하전된 H2O 미세방울이 OH 라디칼을 둘러싸아 보호하여 미스트 상태로 생성합니다. 미스트 상태로 보유 상태 및 부착 상태에서도 OH 라디칼의 살균 효과를 효과적으로 장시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환풍팬 앞에 희석액이 묻은 대장균 배지를 놓고 시간에 따른 살균 효과 테스트를 합니다. 실험 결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콜로이드 수가 줄어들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 차례 실험 결과 본 제품의 정화 능력과 살균 능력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보다 사용 상태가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SSS조입니다. 감사합니다.